안녕하세요. 주얼리 만드는 여자 인제이입니다. 오늘은 요 연질캡슐 진통제를 이용해서 목걸이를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평소에 생리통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다양한 종류의 진통제를 먹어왔는데 어느 날 요 탁센을 먹는데 색깔이 너무 이쁜 거예요. 이걸 보고 아, 이거 유튜브 감이다 생각하고 목걸이를 만들게 됐어요. 디자인하는 모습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슉슉슉 슉슉. 어차피 컴퓨터로 제가 다시 그릴 거라서 스케치는 대충 해도 돼요. 착용했을 때의 모습도 상상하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요. 다이소 사인펜으로 이렇게 살짝 어, 멋을 내주면 끝입니다.
손바닥에도 고루 발라주세요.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